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 일 새해 첫 여행은 부산으로 가겠습니다.
시작이 기분 좋은 여행입니다.
동결건조로 기분이 확 좋아요.
우리 저기 제대로 된 여행이 제주,
어, 여수.
여수.
내가 내가 큰맘 먹고 동결건조 사줬으니까 이제 일 년 동안 사달라는 소리 하면 안 돼. 알겠지? 응.
아, 너무 좋아요.
엄청 짧은데 길게 느껴진다.
어, 완전 멋지지?
알았어.
이거 그거 있잖아.
아빠. 야.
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 에?
뽀뽀 땡기나? 뽀뽀 땡기나?
인형 가게 왔는데.
보자.
다?
아, 내놔. 많이 먹잖아.
아니, 오빠 맛 없다 먹었잖아.
아, 줘. 어쨌든 오빠 거야.
아니야.
빨리 먹고 이제 절로 가자. 빨리 이동 이동.
이걸로 우리 같이 에이에스엠알 같이 하자.
달아. 달다.
먹어봐.
이렇게 겹을 싸서 먹어야지. 음. 와플 사러 가는 엄마.
와플 맛있겠다.
와, 와플 맛있겠다.
또 갈라 먹자.
와, 맛있겠다, 와플.
그래.
야.
김밥?
아, 매워.
만두 이게 진짜 맛있다.
어. 아, 모든 게 맛있네.
응.
자기 특히 조심해라.
엄마, 엄마.
허연 거 그때 빨간 거 묻혀서.
엄마 국물 짜는데?
국물 맛있다, 맞지?
누구 거야 이거? 어?
Yes.
이건 이건 누구 거야?
약간.
이거?
응. 어, 매워. 음. 너무 맛있다.
아빠, 딸기 줄까? 아, 같은 거 먹자.
그때 내가 먹었던 거야.
엄마 이거.
음! 원탄산! 음. 잠깐만, 기분 좋아진다, 가자.
과일을 샀.
기장까지 가시는 거예요? 기장까지. 너무 좋겠다. 생각보다 멀지 않잖아요.
어.
무슨 맛?
포도.
포도, 청포도, 오렌지. 어?
빨리 고르세요.
아빠?
건포도.
이거? 나는
일본 간식 젤리 한번 먹어볼게요.
일본 간식 젤리 뜯어서 이렇게 하면 징그럽게 보세요.
이거 봐봐라. 뜯었어.
이거 보세요. 이거 봐봐. 유 이렇게 징그럽게 튀어나와요.
포도향이 아주 강해.
자다 일어났어요. 너무 춥다. 지금 여긴 어디지? 해운대인가?
해운대야.
빵집인가 봐요. 이게 제가 도너츠 빵이.
영인아.
빨리 맘만 보고 또 이동하자, 빨리.
어, 저기 예쁘다. 음, 초콜릿도 엄청 맛있다.
맛있다, 근데.
음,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니 안 먹어봤지? 이거 안 먹고 싶나?
한 개, 효연이 한 개 사라.
먹어봐, 한번. 안 먹, 안 그
그 밑에 현수막이 바래져가지고
코에 묻었다.
아! 여기 부산 오시면 여기랑 남포동 추천드립니다. 꽃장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배달해서 아, 포장해서 좀 가져갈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가자. 여기까지 안 왔다가 해운대 백사장도 안 보고 간다고.
엄마 불쌍해. 아, 엄마! 오빠가 아빠 불쌍하대. 와, 바닷가. 해운대 바닷가예요. 어때요? 대박이죠? 아, 이제 드디어 내가 가고 싶었던 숙소를 갈게요. 싱, 아, 아! 한라방! 안녕하세요. 한라방. 신기방기 붕붕. 아파 옆으로 빙붕. 와, 진짜 예쁘다는데? 와, 뭐야, 소파. 나 여기서 잘래.
예, 나왔습니다. 백 번, 백 번입니다. 치울까요?
네.
드세요.
네. 음.
라면은 참자.
내일 아침에 라면 안 먹으면 되지. 일리 와서 라면 안 먹으면 되나? 빨리 챙겨라.
아니, 그러지 말고 라면이야.
음료수 안 먹었잖아. 음료수 안 먹고 그거 안 먹었잖아.
이거 너무 많아.
아까 거기서 먹는 맛이 안 나네.
맛있냐?
너무.
유자가, 유자 맛이 나.
얼그레이. 이게 맛있다. 어.
나, 나.
아, 보자.
응.
어떻게 지나면 가장 필수가 잘 안 나는 스며들지 않는.
주위를 둘러보면 <laughs> 오늘은 롯데월드를 갈 거예요.
아, 아, 뒤에.
롯데월드 가는데 십육 분 걸려요.
엄마 줄게, 엄마 줄게.
우리는 조식 먹었는데
영인아, 꼭꼭 씹어 먹어라. 어?
죽도 죽도 아무리 그렇게 해도.
죽은 약재하고 먹어야 되나?
안녕하세요. 십육 분을 걸쳐 롯데월드에 도착했어요. 어, 오빠와 저와 엄마는 분죽을 먹으면서 왔어요.
차도 뭐가 차 끌고 갔다가
오빠 다 나은 것 같아요. 우리 오빠 어제 진짜 아파했는데. 주차장이 완전 아예 텅텅 비어있어요.
잠깐만.
이거 이거
모자 뜰게요.
이거 잠깐만.
야, 야, 이거 좀 들어주지. 오, 다 됐다. 오, 이거 귀까지 안 시려서 너무 좋다. <laughs>
현재.
오빠 장가.
엄마, 엄마 이거 쌀, 딱 깔맞춤인데?
자.
상상의 나라, 상상의 나라 롯데월드다.
롯데월드 도착. 안녕. 엄마 촬영해줘.
우와, 대박!
요거보다 훨씬.
훈련된 면에 출발 경우 운행이 중단될 수 있어요. 안전 확인 완료, 출발 준비도 완료, 회전문 출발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안녕.
그럼 먹는다.
동생 제발 빨리빨리 잡아야지. 동생 잘해야. 빨리요. 잘하는 동생 잘 가. 안녕히 가세요. 야, 동생 아이스크림 어디 갔어? 여기는 동생 이리 봐봐. 앞으로 와봐. 어, 먹어야지. 야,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없네? 아, 어. 빨리 잡아, 빨리. 뭐 생각해? 얘 봐가라. 당연하지, 진짜야. 우리 간짜는 없잖아. 우리 다 진짜 먹어야지. 그래. 뭐 주는 거는 먹어야지, 친구야. 오케이. 예, 어, 친구. 많이 생각하면 스트레스 받아. 많이 생각 안 해야지. 그냥 먹어. 아바가 맛있게 먹어. 잘 가. 이거 먹지 마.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아바가. 여보세요? 아, 진짜. 잘 가.
What is sleeping? No one gonna look like look like. 휴대폰 너 이제.
어, 알았어.
아, 너 이제 진짜 제발.
아빠 알아서 할 테니까.
제발 넣어, 아빠.
어.
아빠 이제 넣어. 제발 넣으라고!
이거 봐라. 봐라.